교회?
그래 그래. 응?
교회 기다려.
그래.
<laughs> 기다려 갈까? 응? 자, 우리 서서 상우이 좀 포즈 좀 취해라.
응, 포즈 탁 취하려고 내가 응.
어. 응.
그래가 있잖아.
들도 알았어. 너무 떨어지지 말고.
응.
붙어라.
붙어라. 어, 악수.
어.
이거 파마를 또 서.
나이는 먹어도 마음은 더 젊어지니 어떡하니?
아니, 파마를 대고 와서 해가지고 이렇게 볶아가지고 와가지고.
대구에서 요렇게 뽑아주네.
저 때, 야. 애기 엄마보다 내가 숫자는 더 많아.
나는 앞에 가시고 얘는 뒤에 가.
애기 엄마 요만 팍, 요만 팍 찍고 나는 요만 팍 찍고.
어.
나도 요렇게 쉬고 요렇게 쉬었어.
어?
어.
어떻게 쉬었어, 얘?
야, 여기 돈 이백 불 아마 들었나 보다. 돈 이백 불이라고 썼더라 그랬더니 아마 언니가.
그걸 깜빡 잊어. 당신 엄마 안 그래도 내가 그래. 성산에 같이 가자고. 그걸 내가 전화 안 했어.
이야기해서 나는 막 눈이
눈이 애기가 나는 눈이 이거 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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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지고 가. 눈이 그래 그래서 비야 돼.
아이고 죽겠네.
눈이 안 온대.
그렇지, 눈을 못 보겠지.
응.
난
눈을 문을 못 본대.
춥긴 춥나?
눈을 보이 너무 좋아.
겨울게 춥긴 추워?
영화를 안 내려간대.
춥지. 음. 그래.
음. 가만히 저거 국민들 저
여기 누구야, 인숙이 다 같이 와서 사진 찍은 거 있거든.
사진 줘.
한 번도 안 보여줬어.
세상에 그래.
여자가 안 보여줬어.
지금도 안 준다.
일 년이 되도록.
지금도 웃어가 봐라.
한 번 또 우리 이제 재현이도 보여주려고 가지고 나온다 하다. 나 잊어버려요.
<laughs> 이거 모두 다 돈 번다고
그 정신이 좋아서 이제 늙어서.
음.
수입하려고.
아니 이 집만 바쁘지 다른 사람 바쁘다.
그래. 뭘 해도 열심이야.
아, 우리 저기 혜경이 아버지도 올해 집 샀다서.
저랬어. 집사람.
집사. 어.
<laughs> 집사람 했어.
집이요 집사 아주 그냥 싸.
눈 봐라요.
그래, 오늘 눈길 걷기 처음이다 나.
아이.
좀
어, 나 또 이제 오늘
젊은 사람인지 아나 봐 이거 진짜.
진짜 젊어서
야, 제일 다리 다치가 큰일 나.
내 내가 무슨 놓고 열심히 아이고 죽겠네.
조심해. 나 어저께 넘어졌더니 다리가 아프다고.
야, 머리 한 개 안 되죠? 진짜 내가 내가 이제 열어 올려야 돼.
야, 다리 다쳐 큰일 나. 아이고.
보고 있는 거.
내가 열어 올려.
다리 다쳐.
지가 넘어져.
예.
야,
다리 다치고. 보통 문제가 아니야 이거.
아니
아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올라와, 올라와.
완전 일로 와봐. 가만히 있어봐.
찍어라. 이거 찍어. 좀 올리고 왔어.
야, 너도 좀 엉겨.
너도 좀.
어때? 성훈아 이런나 너 너 눈치야지. 찍어라. 이거 가면서.
무슨 인간
아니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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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아야, 무슨 인간 되게 정말로.
누가? 어때?
없는 소리 하냐? 다 사실 그대로 하는데.
어 맞아. 사실 그대로 이야기하는데 뭐
예.
응.
없는 소리 돌아가셨어요.
아이고.
애기들이 원하구나.
거기 좋네.
아유 모가지가 다 아프네.
아니, 한국 살아.
아니, 한 동네 안 살아.
한국 안 살아. 아니 거기에는 우리 한 번도 못 가봤어.
어.
얼마나 먼데.
어, 그래?
응.
백건
그럼 만나, 못
살려면은
멀어? 백건 사는 데가 멀어?
만나봤어? 한 번도?
아니 자기가 그 가게 나오지.
음,
물건하러 그쪽에 나오니까 자주 만나지.
음.
만나는데 내가 그 집을 못 가보는 저 누나들 우리가 잘 알고 잘 알거든.
뒤에 갔어.
또 아는 사람 있네. 아는 사람 있네.
미나, 미나 딱 열로 가라.
사님 사진 찍어요.
사진 찍어야.
여러분들.
저기 저거는 뭐야?
찍어라.
열로 열로 갈까? 자기 음. 음.
다른 여자가 가지고 그래 만나지.
응.
자기는 다른 여자가
그래서 또 남편이 삼촌이 만났대.
어, 그 여자도 남편 집에 가면 자기 되는데.
아유, 진짜 웬일이야. 뭐 서로 아주 그냥 미리 예약해놓은 사람들 같으네.
기다리네.
그냥 온 사람 없단다. 이민 간 사람 중에서 그 사람 얘기는.
기다리네. 너무했다.
그 사람이 화제가 됐어.
그러니까.
근데 그 여자가 돈이 상당히 많잖아.
어,
아니 봐, 그 남자가 도마부리 나는 하나도 어.
어. 그러니까 이쪽에도 아들은 다 컸잖아, 이제.
여기는 이제 요는 요즘 들어보면 그 여자가
어.
음.
들어가잖아 뒤로.
어, 그거 싹싹 들어가니까.
들어가니까. 안 그랬잖아.
참 안
앉아있네.
응. 요거 올림픽 체육관 놓고 찍을까 뭐이나?
요거 올림픽 일 체육관이고 저게 이 체육관이다.
요게. 응. 아이고. 일로 봐. 우리 대현아 이쪽 찍어, 체육관 찍어라.
체육관 찍어라. 이렇게 이렇게 서자.
쳐다봐.
안 서도 뭐 다.
밖에 앉자.
앉아.
어, 기너질 앉으야.
하고 하고 안 앉아?
안 앉아.
아니 늙은 할망구들이 못하는 소리가 이제 어쩌겠.
그런데
아니, 좋지? 이거 포토 좋지?
응.
딱 보기 좋다.
이거 좋지?
앉지.
야, 참말로 상구야, 내 이게 올림픽 공원에서 이게 이러더라고, 야.
저 전화 장갑 얘기했는데
이렇다, 야, 야. 치아가 있단다. 백구는 무슨 병이 있는 건 치료가 줄 알았는데.
야야, 이 그만 좀 앉아봐라.
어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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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다리.
이게 포도리 응.
꼬리다 꼬리. 꼬리 잡으라 꼬리. 요리 와서 꼬리 잡으라 꼬리.
꼬리 잡아라.
꼬리를 잡아야지.
응. 가까이 찍어줘라. 됐다. 응? 상, 대구 아줌마 왔는데, 예. 그래서 내가 여기, 여기 있는데, 그럼 전화번호를 적어놔라 그러더라고.
음.
누가 받아.
어, 그래 다니는구나.
그러니까 문제. 아들은 아들은 아버지 있는데도 아니 아들 가서 살고 한대 하고 셋이가 있는데 이제 결혼한 친구가 있나 봐.
그렇겠지. 그 아들이.
근데 응 근데 이제 그때 나부터도 안 간다고요. 어? 그 시아버지도 정말 이 시아버지 누가 모실라 하느냐. 근데도 저희들이 좋다 보니까는 그렇게 하자 그러고 또 그냥 그 색시 어머니가 또 똑같이 하고 갖다 준댔다.
아, 그래 내가 사이 안 보느냐, 며느리 안 보느냐.
사돈을.
자기가 알아서.
입장에서는 십이
언니 못 내려.
사이 앞에 놨나? 하여튼 사이한테 막 다. 항상 우리도 그랬어.
야, 어쨌든 지 아들도 필요 없고 지 앞으로 해놔야 돼.
아들이 있는데. 근데 어떻게 그렇게 그렇게 놨죠?
그래 지가 늦게까지 권력을 쓰지. 저건 이제 사이 앞으로 해놨으니까 사이는 지금이야 같이 있으니까.
왜 사이 앞으로 해놨지?
용돈 갖다 주기로 하니까 뭐 저거
아니, 아버지가 돌아가셨거든. 근데 엄마가 그 며느리들이 이제 어, 이거 안 하나 봐.
어째서 이제 내
할매가 되고 그게 안 해더라고 며느리들이.
왜 아니 친정이가 할 수 있는 거니까.
얘네들이. 그 대화를 안 나눌까?
보다는
딱 갈로밖으로 내놔놓고는 약도 몸다리가 하고 완전 돈이 많아서 소용없더라고. 돈이 암만 막 늙은이가 그냥 챙겨가 없다. 더 많아. 못 가지고.
큰 아들이 이제 큰 아들이 큰 동생이 가운데 동생은 바로 이자 준다고 하고 아기씨 하나 받아서 쓴다고 하는 것도 못하게 하고 며느리가.
응? 응. 응. 어.
그러니까 우리 동생은 또 가정이 편하게 살려니까는 마누라 말을 또 안 들을 수가 없는 거야.
음악 나오네. 그래, 나도 음악
마누라 말 안 들으면 백날 싸워 그러니 안 돼.
음악을 나오니까 전기를 갖다가 물 나오잖아.
<laughs>
쓰레기통 줘라. 물 나오는 데 물 들어봐. 물 나오나 수도 물 나오나. 천만 원짜리 하면서 돈 천만 원 가치 있나 요새.
자, 아들을 그걸 갖다가 천만 원 못 줘서 그렇구나.
몇 살이나 자식이 없다 해가 천만 원.
아니 물론 뭐, 뭐 그래도 지가 나았잖아. 같이 안 대우야 못 갖고 있는.
그러니까 이제 천만 원을 이제 보태주려고 사이 딸 모르게 많았대 이제.
근데 이제 평생이 좋더라고. 천만 원.
세상 없어도 아들은 아들이요.
아이고.
맞아.
응.
그 천만 원이면 크나 자기한테.
아니 딸한테 그거 다 해주면 안 돼 그거는.
아, 사이, 딸도 아니고 사이도 그리고 야, 이제 애기 있더만.
다 줘버린 걸 이제 뭐
어, 애기 때 이제 애.
여태까지 얘기가 없어.
이제 그 됐다.
이제 이제 가지려고 이제 하다가 이제 삼 개월 나서. 지가 돈 벌어가지고 사이를 시켜놨어 지금 여자까지.
사이는 그냥 장고 저기 호강 호강 다 하고.
근데 사이가 여간 진상이 아니야 사이가.
어? 한개 안 꼬시났어. 어디서 꼬시나? 태경이 엄마 먹게야. 태경이 엄마 먹게야. 농담은 하지 마.
이거 내 정신 없어 죽겠는데.
이거는 뭐고?
이거 태경이.
옛날 태경이.
멋있다.
응.
이렇게 말랐어.
이 사카 그거 연구에서 해서 많이 보내고.
이 집에는 돌 수집, 수집을 얼마나 해놨는지.
그래, 그 수집 수집해.
아니 참 서울 촌놈이 하나 있네. 안 그래 내가 해경 야호 그래서 우리 요란스도 타고 육삼 빌딩 나가봤어 가보고.
이게 뭐야? 안 가봤어?
누가 타봤어?
안 가봤어.
내가 무슨 타봤어?
민속촌도 안 가보고 갔는데 우리가 떠날 때 민속촌 한번
어허, 가자 이번에 한번 가자.
가자 가자 이번에
갑시다.
가자.
이번에 가자. 가.
민속촌 가자고.
그래.
가 가.
밑에 깜빡깜빡 불 들어와 있죠.
그래, 지 혼자 오면.
아니 불 돌아가지고 지금 이거 지금 찍히는 거지?
응. 먼저 막내는 막내도 뭐
예. 그거 누르면
그래 알았어.
갖다 주고 개그에다 놓고 상훈이 아버지
꺼지잖아. 그 밑에 밑에 밑에.
어, 일요일이라서 마음이 편안하지.
그래. 아유, 우리는 장사하다. 음식 장사하다 술 장사하다가 이래가지고
할 줄 알아요. <laughs> 지금 줄 아는.
대놓고 막 찍어요. <laughs> 기사.
아이고.
이렇게 딱 그러고 나서 얼마나 못됐는지 나는 부산 부산 쪽에
심지어 집에까지 와서 우리
혜경이 아버지한테 가서 뭐라고 하고 그러야. 그러니까 혜경이 아버지가
이게 뭐예요?
이 안에가 아주 여러 가지 이제 경기하는 데인가 봐. 자, 여기 뭐 안 와봤어?
여 안에서 경기장이에요?
그럼 이 안에서 다 경.
근데 그 어떻게 만났을까?
일찍 와서 오래. 이거 잘 따라, 잘 따라가는 길이네, 일찍 했네.
야, 너 경우도 삼십 년 만났냐?
야야, 지가 이런 참 야, 지가 쳐다봐.
삼십 년 만났냐? 삼십 년 만났냐?
첫동안 하는지, 야, 니가 왜 첫동안 하는지. 그래.
그래서 똑같은 배경이야.
저도 한국가 한두 번 줘도 처음도 못 사. 근데 만들어서.
아, 거기에 여기 포함되었구나. 한 군데니까. 저 애들 눈 사람 하는 건데.
상훈이 아니 저 그 막내도 여기 한 번 안 와봤지.
안 하고, 그래 안 하고,
응. 그렇지. 설악산을 갔을 때 누가 설악산 갔다 하나 먼저 그날 누가 설악산 그 친구 거기서 그 양반도 거기서 산장 다니고 나온 사람이야.
나랑 같이 와서 왔는데, 그, 그 사람이 설악산 갔다가 나랑 같이 갔거든.
응. 아니 그 사람 먼저 나왔나 본데.
우울하고.
아, 그 언제 갔대 양반이? 음.
상훈 오늘 오는 사람 누군데?
우리 아들내미,
아유 우리 집 아들내미 온다니까 그렇지.
아들내미 오는 거야?
아유 아들.
나 혹시 언제 지금 간다는 거야? 하고는 지금 먼저 또 하나 왔,
아니 아들이 먼저 와서 한 달.
팔방구 되면 작년에 작년에
집도 하나 왔잖아 또.
아, 그래. 작년에 저 상냐도 오래된 거.
지금 온다는 거야? 같이 안 하고 왜 그랬어?
아이고 걔는 벌써 한 달 전에 와서 야저기서 놀다가 애만 놀러 갔다가 오늘 또 온대잖아.
지금 두 달 됐어 지금 뭐.
아이고 참.
두 달 됐어 지금.
음.
갔다가 지금 온 거야?
두 달이 넘으면은 이것도 그 외워 추가로 외워야 된다. 그래서 두 달 되면 그 왜 학교 가고
아이고 막내가 대학교 다녀? 그 작년에 왔던.
올해 대학교 가고 말을
그렇지 못하니 답답해라 지금.
응.
얘는 안 하고
좀 배워야지.
응, 얘도 잘 못하던데.
마, 말을 하나도 어, 그러네.
응.
어, 야도
그래, 같이 하는데 얘는 잘못하네.
때문에 그러나 우리 동네가 그래?
응.
얘도 몰라는 진짜.
응.
고향은 좀 야,
얘 말 못하는데 너하고 다 통하네?
나하고야 다 통하지. 그래서 말이 안 통하니까 동서남북을
응.
동서남북을 가려고 그러면.
<laughs>
자기 얼굴에 맞게 그 살아요 빨리.
가까이 찍으라고 가까이.
돈이 모자라서 혼자 못 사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다
머리 자꾸
다들 그죠?
야, 야, 예. 우리 사람 나 보여줘.
빨리 가야지.
공항까지 먼저 가서
일단 시간을
아니, 무슨
어, 사람이 정현숙이다 보니까 지금 얼굴을. 근데 뭐 점숙이나 뭐 태루마나 예.
담배가 맛있어요?
빙설트리.
아니, 누구한테 시집 갔는데 그래 예쁜데.
저기 연애했네 이제.
그래 지금 저기들한테 잘 됐지. 정숙이가 몇 살이야?
모르겠어요 지금 정확한 나이를.
어, 동생 오랜만에 만나고
글쎄 말이야.
담배 대처럼 이 양반은 항상 이렇게
그런 남겨놓죠.
필수품이다. 저는 뭐 하던
잘 보이는 거예요.
아유, 아, 아, 어쨌든
아유, 앉아요.
내가 깎을게. 내가 깎.
내가 깎을게. 주인이 깎아야지. 어디 뭐 다니신다며요?
왜 합니까 뭐?
그 수혜, 수혜점 그만 한다 하대?
근데 시방 계속 하는 사람들은 참
수혜점 그만 한다고 하대?
지금 <laughs> 찍는 겁니까?
아니 스웨덴이지.
예?
어.
전부
집에서 그냥 제 만드시는 거죠?
갖다 놓고 팔기도 하고 뭐.
그걸 어떻게 만들 줄 알았을 거 벌써.
글쎄 말이야.
그걸?
손재주가 좋아, 그거 보면은.
음.
아, 이래 왔다 갔다.
음. 그래 생산해갖고 팔아요? 만들어가?
아니 그 주문이 이제 그 저 왜 저 샘플 있지 않습니까?
음, 주위에서. 응, 응.
그거 보면 이제 그 저 가라 그거 보고 이제 선정하면은 그런 거지 뭐.
글쎄, 맞아. 그래, 다들 그래. 그렇게 해서들 잘들 하더라고, 가정에서.
타일은,
그러면 미신 갖다 놓고 전부 가게에다가.
미싱 이제 갖다 놓고 뭐 미싱하고 오버로크 있지.
음.
타일은 그래도 그거 해갖고 돈 많이 벌었어.
타이 가면 타이 아줌마 그대로 했나?
알죠?
예.
타일 하는 가봤어요?
지금 딸이 하고 있잖아요.
아니, 가게는 따로 하는데 공장은
아니, 생산하는 거.
뭐
집에서.
공장을 했다고?
공장 모래에서 공장은 안 가봤지.
안 가봤어요?
음, 집에서 상안동 그 집에서 하는데 나도 가보진 않았어.
음.
얘기만 들었지.
거기서 하고 뭐 초대하면 한다 가지고 또 만나보도 뭐 가보도 뭐 하고 맨날 전화로 뭐 어쩌다 하면서 그러지.
음, 그래.
만날 수가 없어요, 우리 서로. 그래, 그 가게 때문에.
한 번도 안 가봤어.
그렇게 되잖아.
집도 그럼.
어. 시장 떠나니까 특별한 거 아니고 못 만나요.
예. 저 재현네하고 우리는 한 달에 한 번 모임이 있으니까 그것도 좀 자주 만나죠?
그래라도 만나지.
너는 웃어라.
못 만나. 시장에서 그때 장사하던 사람 하나 더.
뭐가 웃으라 카나. 전화! 자포 자고 엄마는 엄치라는데 그래.
엄지.
노, 노래하라. 니 요거 하나 먹어라. 응? 먹어.
예.
응. 무슨 오늘 제일 가깝게 있는 것 같은데?
대구?
예.
대구 뭘 이러 가고 싶나?
대구 내려가면 이제는 다 이제 친구들도 있고 많죠.
아, 누님 믿고 다 하다가.
우리 좀 뭐 모임도 있고 이래가지고.
대구나 서울이나 뭐, 아, 옛날 밑으로 뭐 그렇게.
여기서는요, 이 그 내 자유업이 아니다 보니까 거의 못 만나요.
응.
어디 잘 못 가요.
그래, 네가 정권에 손댔다면서.
<laughs>
음.
내가
그걸 갖고 그 안 가게 사갖고 앉아가 했으면은 안 떨어먹지 그래.
<laughs>
그 그런 그런 거 저런 거 다 몰아요.
어, 그거 해서
정권에 손을 대갖고 그랬대. 실패했지.
왜 아르헨티나에서 어떻게 알고 하는지 그 이야기도 보통 하던데.
어머.
안 그랬으면 좀 나을 텐데.
나는 아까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린가 그랬어.
아, 네 동생 이야기 하잖아.
응.
응.
에이, 그 정도로 그때 조졌지.
많이 샀어요, 그래.
그때 돈 있는데 샀으니까.
있는 대로 다.
그때 뭐 가게 한 두 개 살 돈 있었으니까.
세상에
아이고.
그거 갖고 땅이나 사놨으면
웬일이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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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상훈이는 그저 땅이나 사, 니 와서 땅, 땅 이야기를 수도 없이 하는 기라.
부자가 됐지.
아니야, 뭐예요? 지금 저 그 뭐야 지금 공장 하던 저게 내 올라올 적에 이천팔백 원 삼천 하던 게 지금 몇백만씩 하는데 지금 그 정일도사집 앞에 그런 얘기하면 꼴 잡.
음. 그것도 잘못한 거예요. 중간에 그걸 팔아갖고 변두리로 보면 넓은 걸 주저앉았으면
또, 또, 맞아, 잘못한 거다, 또, 이제.
그러니까 맨날 애들을 집에 두고 다니니까 애들이 불안해가지고 그래서 집 이사를 못한 거예요.
애들 학교 때문에 그래요. 불안해갖고 변두리로 팔아가.
음. 사실 그때 그 집 가지고 팔아고 옮겼으면 아파트 큰 거라 다 했었는지 모른다, 그래.
응, 그렇지.
응.
그때 그 집 살 때만 해도 저게 저, 저 신림동 그때 서울대를 신림동 옮기 전이에요.
서울대학 옮기기 전에 옛날 이야기시네.
서울대 신림동 가니까 이렇게 막 저 청계로 터 닦아놓고.